페인트 도장 같은 작업을 습식 작업이라 하고 목공 같은 작업을 건식 작업이라 하죠. 습식 작업에서는 이 페인트를 다루는 게 가장 중요한데요. 저는 가끔 칠할 때 분리수거장에서 통을 가져다가 여기다 페인트를 담아서 이렇게 쓰곤 했는데요. 매번 구하기도 귀찮고 현장에서 뽀대도 안 납니다. 그래서 다이소에 가서 페인트통 뭐 좋은 거 있나 찾아봤더니 이 두 가지가 가장 베스트인 것 같습니다. 더 비싸고 좋은 것도 있지만 가격 대비 이게 가장 크고 가장 튼튼한 것 같습니다. 가격은 2,000원이고요. 품명은 여기 또 나와 있습니다. 이 두 가지 제품을 샀어요. 하나는 10리터고 하나는 8.3리터입니다. 그런데 10리터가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 옆에 구멍이 나 있지 않습니다. 그런데 여기는 옆에 구멍이 나 있어서 이 페인트가 이쪽이 튀어서 이쪽 뭐 비싼 가구나 바닥 같은 데 묻어가지고 나중에 닦느라고 고생하실 수도 있겠습니다. 혹시 이걸 사신다면 여기 스카치 테이프를 여기 붙여가지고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롤러는 이제 9인치까지 나오더라고요. 이 9인치 롤러가 여기 이렇게 들어가 가지고 이렇게 문질러 가지고 이 벽면이나 바닥을 칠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동그란 형태도 있어요. 동그란 형태는 롤러가 잘 들어가지 않겠죠. 그래서 이런 사각 형태가 좋고 9인치가 들어갈 만한 이런 형태가 좋은 것 같습니다. 사신다면 이걸 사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재고가 없어서 이렇게 사봤는데 이걸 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수성 페인트 같은 경우는 물로 잘 씻겨져요. 물로 씻을 때 이런 수세미 1,000원에 몇 개씩 들어있습니다. 다이소에 같이 사시면 쓱쓱쓱 문질러서 재활용하실 수 있고요. 유성 같은 경우는 이제 니스나 이런 걸 이렇게 부었을 때 잘 닦이지 않을 수 있어요. 그럴 때는 폐기 처분하시고 새 걸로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뭐 10개, 20개 많이 가지고 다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청소하실 수 있으면 청소해서 재활용하시고, 청소가 너무 불가능하다 그러시면 버리시면 되겠습니다. 뭐 현장에서는 이 페인트 통을 뭐 사이깡 뭐 이렇게 부르더라고요. 페인트 작업하시는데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